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팔월 사일 주일입니다. 어, 날씨가 뜨겁습니다. 아침부터 어, 계속 푹푹 찌는 무더위, 지금 어, 폭염 경보까지 전국적으로 내려진 상태입니다. 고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어, 너무 더워서 햇볕이 어, 너무 뜨거워서 어, 길거리에 거리에 사람이 없을 정도인 그러한 상태입니다. 어, 하루하루의 삶이 어, 다들 고달픈데 더 어렵고 힘겨운 서민들의 입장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 어, 어제 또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만 우리 어, 프랑스 파리에서 전해오는 우리 저 국가대표팀들의 승전보 소식에 아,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 뭐 대단합니다. 아, 뭐가 됐든 뭐 금메달 아니면 어떻습니까? 은메달 아니면 어떻습니까? 예, 하여튼 열심히 수고해준, 또 그 열심히 집념으로 투지, 투지와 그 각오로 열심히 임해준 모든 어, 국가대표 선수들에게 격려의 마음을 전합니다. 어, 오늘도 벌써 어, 하루가 예, 훌쩍 지나가는 시간입니다만 오후로 이제 접어들 시간입니다. 어, 시창작 토크 칠백삼십팔 회 시창작 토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도 어, 푹푹 찌는 더위 속에서 어, 나름대로 또 하고자 하는 일들, 또 열심히 노력하는, 또 오늘도 수고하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더위 속에서 여러분들이 아니면 누가 이 나라와 이 사회와 이 경제, 이 모든 것을, 이 사, 현실을 극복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수고와 노고가 결과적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주는 국가의 힘이다, 국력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쁜 마음, 유익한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하루의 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는 글을 한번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선 김승호. 우리나라에게는 나라의 꽃 상징의 국화가 있, 있고 피의 값으로 순교하고 목숨 바친 애국지사들이, 원혼들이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아 그냥 묻힌 충정의 혼들, 잔악한 일제치하에서 목숨을 잃은 수많은 민족의 얼굴들이 있습니다. 아파도 아파할 수 없고 슬퍼도 슬퍼할 수 없었던 치욕과 공포의 순간들을 견뎌낸 수많은 꽃들이 있었으며 아직도 살아서 증언하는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니라고 부인하는 왜구들과 그들을 옹호하는 파렴치한 친일 잔재들이 이 땅을 좀먹고 조롱하고 아직도 그들의 앞잡이를 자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땅에 다시금 자유가 오고 평화가 오기를 염원하는 민족의 혼들이 무궁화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필 때, 피어날 때 우리는 대한독립을 주장하며 주창하며 다시금 민중의 횃불을 높이 치켜들고 자유와 민주주의를 외쳐야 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자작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어, 저의 생각이 어, 과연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뉴라이트나 뭐 어떤 어, 글쎄 뭐라 그래야 되나요? 어, 특수계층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친일, 매국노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아무튼 오늘이라는 시간 한 하루 속에서 여러분이 함께 나, 나누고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어, 또 변함없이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릴 세 개의 명시도 어, 준비했습니다. 주머니에서 안 나오니까 좀 어, <laughs> 낯섭니다. <laughs> 그렇지만 어, 준비해 두었습니다. 오늘은 어, 랭스턴 휴즈 시인의 꿈이라는 글을 선택했습니다. 어, 세 개의 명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꿈을 붙잡으세요. 꿈이 사라지면 날아갈 수 없습니다. 그 삶은 날개 잃은 새이기에 꿈을 버리지 마세요. 꿈이 떠난 삶은 눈으로 얼어붙어 메마른 들판이기에. 여기까지입니다. 어, 랭스턴 휴즈 미국 시인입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꿈을 꾸고 계십니까? 꿈에, 여러분 꿈에 한 발 더 내딛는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음, 오늘의 시창작 토크 한마디. 날은 덥습니다. 덥지만 시는 고고히 피어나고 쓰여질 수 있는 우리의 꿈이고 우리의 에, 감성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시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시 한 편 오늘 어, 적어보는 그러한 시작, 그러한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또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어, 위로와 격려와 힘이, 새 희망이, 꿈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일을 맞아서 많은 분들이 외부에 나가 있을 수도 있고 유원지나 뭐 물놀이장, 바다, 또 산으로, 계곡으로 어, 찾아가고 그러한 시간들을 가족과 함께 보내는 많은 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 항상 물놀이에도 주의하시고 건강관리 철저히 하시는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팔월 사일 시창작 토크 오늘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다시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